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 예수님은 안드레나 요한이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와보라 라는 식으로 초청을 하셨습니다. 또 시몬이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장차 게바라 하리라 말씀하셨고, 나다니엘을 만나셨을 때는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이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를 만나셔서 당신과 같은 거물급 사람이 밤에 나같이 누추한 사람을 찾아주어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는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너는 아직 거듭나지 아니하였고 따라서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다 라는 뜻이죠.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 중에 아주 충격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거듭난다는 단어입니다. 거듭난다는 말은 영어로 born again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다시 태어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는 이 원문의 뜻에 보면 위에서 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인 출생 이외에 다른 출생을 말씀하신 것이죠. 니고데모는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을 아는 유대인으로서 모범적인 사회인이었고 성경적인 지식도 뛰어나서 성경을 가르치는 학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존재의 의미조차 가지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존재의 의미를 가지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어머니 뱃속에 있는 태아도 존재의 권리를 가지고 인정할 때가 있죠. 그러나 이 니고데모는 아직 어머니의 뱃속에서 만들어지지도 않은 그런 존재로서 이 세상을 살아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니고데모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거듭나야 하는 그 말을 제대로 이해하고 다시 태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어머니 모태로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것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주 진실하게 믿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 사람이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하면 정신 차려서 이제 방황하지 아니하고 제대로 된 인생을 산다는 뜻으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으려고 했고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이런 질문을 조금도 우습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아주 진지하게 대답을 하셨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엉터리 같은 질문을 통해서 그가 정말 새로워지기를 바라는 갈망이 있다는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 만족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가 만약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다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얻고 싶다는 그의 고백이 있었던 것입니다. 가끔씩 세상적으로 보면 성공하시는 분들이 자신의 그 개인적인 여러 가지 문제를 털어놓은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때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는 정말 유치하게 보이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이 유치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쓰고 있는 가면을 벗고 가장 진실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젊었을 때는 육체적인 의욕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보면 모든 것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 썩은 채소들처럼 생기가 없고 상한 냄새가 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힘입니다. 새로운 능력입니다. 이것은 단지 기분 전환이나 도덕적인 각성이나 새로운 취미 생활의 시작이 아니라 진정으로 무엇인가 새로운 힘과 능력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니고데모도 그의 삶이 변화되고 싶었습니다. 무엇인가 이제는 새로워지고 싶었던 것이고 더 가치 있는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그 뜻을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게 생각하는 세상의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사모하며 묵상하며 그 뜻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속에 그 가치를 찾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이 고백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게 거듭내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